안녕하세요. 계측기 잘 알려주는 남자 계잘남티비의 계잘남입니다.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제품은요, 그라프텍사의 GL 칠천이라는 데이터 logger를 저희가 가지고 왔는데요. 이 GL 칠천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데이터 logger 중에서도 가장 하이엔드급의 data logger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. 일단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기차 모양으로 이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죠. 이 장비는 기본적으로 본체가 이렇게 있고요. 각각 사용자가 필요한 모듈을 연결해서 확장시켜 나가는 타입의 data logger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. 한 개의 본체에 최대 열 개까지 모듈을 붙일 수가 있고요. 한 개 유닛에 채널 수가 열 채널이라고 하면은 최대 예, 백 채널까지 연결이 가능하고, 이 백 채널까지 연결한 본체를 최대 열 개까지 싱크시켜서 천 개의 채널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. 이 모듈의 종류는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뭐 전압, 온도 이런 물리량들을 받을 수 있는 다양한 열 가지 종류의 유닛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연결된 유닛들 먼저 설명을 한번 드려볼까요? 기본적으로 본체고요. 이쪽에 풀 컬러 터치 패널이 적용된 디스플레이 모듈이 있습니다. 하단에는 이제 통신 포트들과 물리적 버튼들이 존재하고 있고요. 이쪽으로 끝으로 가보시면은 끝에는 알람 모듈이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이 알람 모듈 열 개의 채널을 통해서 예를 들어 첫 번째 모듈의 일 번 채널에 이십 도가 올라갔을 때 알람을 내보내주세요 라고 하면은 이쪽에서 오 볼트의 출력이 나오게 돼서 요거를 알람 신호로 활용한다던가 경광봉을 울린다던가 하는 종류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제 모듈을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. 이 모듈은 이제 디씨비 모듈이라고 합니다. strain gauge 측정이 가능합니다. 한 개 모듈에 네 가지 채널이 있고요. 이쪽에 보시면은 물리 버튼이 하나 있으시거든요. 비에이엘이라고 써있는데 밸런스 버튼입니다. 보통 strain gauge를 연결하면은 제로 밸런스를 소프트웨어에서 세팅을 해야 되는데요. 이 제품은 너무나 편리하게 물리적 버튼으로 나와 있어서 strain gauge를 연결하시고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자동적으로 제로 세팅이 되게 됩니다. Strain gauge를 측정한다고 하면은 보통 계측기의 가격이 천만 원 정도부터 시작하는데요. 이 제품은 기본 본체와 네 채널로 구성하게 되면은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부터 시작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으로 보이는 두 번째 모듈 소개해 드릴게요. P라는 모듈인데요. 로직 펄스의 약자입니다. 로직이라 하면은 뭐 AND, OR gate 이런 조합을 해서 신호를 받으실 수가 있으시고요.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거는 펄스이기 때문에 알피엠 측정이나 주파수 측정에 용이한 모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한 개 포트에 네 채널이고요. 네 개가 있기 때문에 한 개 모듈에 십육 채널 연결이 가능합니다.
그 다음 모델은 V 모델인데요. 이 V 모듈은 눈치채셨다시피 voltage의 약자입니다. 열 개 채널이 기본적으로 있고요. 최대 일 밀리세컨드, 초당 천 번이죠. 천 번의 샘플링으로 백 볼트 채널 백 볼트까지 받을 수 있는 전압 모듈이고요. 약간 형제격인 제품이라고 하면 지금 여기 없지만 M 모듈이 있습니다. 전압과 온도를 측정 가능한데요. 똑같이 열 채널에 온도까지 측정이 가능한 모델입니다. 열전대는 물론이고 피티 백까지 측정이 가능한데요. 금액 차이가 좀 있습니다. 금액 차이가 왜 있냐면은 이 제품은 전압을 일 밀리미터까지 받을 수 있는데 M 모듈은 십 밀리미터까지 밖에 안 되거든요. 속도가 열 배가 차이 나기 때문에 이 V 모듈을 전압을 조금 더 빠르고 정밀하게 측정하셔야 되는 분들에게 적합한 모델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다음 모델은 디씨오라는 모델인데요. 디씨 아웃풋 출력의 약자입니다. 전압을 흐름을 받아서 이 아웃풋으로 전압을 그대로 내보낼 수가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로봇팔을 제어하는데 축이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 있으면 여기서 각각 출력되는 전압이 있겠죠. 그러면 이 전압 신호를 받아서 여기서 똑같이 아웃풋을 내보내주면은 이 동작을 기억했다가 그 파형대로 똑같이 내보내주게 됩니다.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시고, 그 다음은 이제 차지 모듈인데요. 차지 모듈은 이제 가속도 모듈이라는 말을 또 쓰기도 해요. 이 모듈은 이제 진동 센서, 가속도 센서를 받을 때 사용되는 모듈입니다. 기본 아이씨피 버전으로 내장되어 있어서 이렇게 흔들었을 때 진동을 쉽게 측정할 수가 있죠. 기본 채널이 네 개이기 때문에 엑스, 와이, 제트 삼 축 진동 센서까지 한 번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에이치에스브이, High Speed Voltage의 약자예요. 똑같이 전압을 측정할 수 있지만 네 개 채널까지밖에 안 됩니다. 다만 최대 일 microsec, 일 초에 백만 개까지 받을 수 있는 모델인데요. 이 V 모듈하고 비교하면은 속도가 천 배 차이가 나는 거죠. 그래서 속도를 일 초에 천 개 이상 받으셔야 되는 분들에게 이 high speed voltage 모듈이 요구됩니다. 똑같이 형제격인 제품으로 에이치브이 모델이 있는데요. High voltage 모델이에요. 샘플링 속도는 똑같지만 채널 수는 두 개로 줄어들고요. 다만 천 볼트까지 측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디씨, 에이씨, 고전압, 배터리 이런 어플리케이션에 적합한 모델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보이는 이 에스에스디 모듈은요, 육십사 기가 외장 메모리 모듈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. 저장 공간을 확대시켜준다는 라는 개념보다는 이 에스에스디 유닛이 있어야지만 일 마이크로 샘플링이 가능하게 됩니다. 여기 보이시는 에이치에스브이 모듈이 일 밀리세컨드, 그러니까 일 초에 천 번까지만 가능한데요. 요게 없으면 일 초에 천 번까지만 가능합니다. 하지만 에스에스디가 같이 있으면은 일 초에 백만 번까지도 가능하게끔 구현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에스에스디 모듈은 샘플링 속도를 천 번 이상 빨리 받아야 되는 모듈, 그러니까 에이치에스브이나 에이치브이 모듈에 항상 같이 있어야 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일단은 각 열 가지 모듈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설명을 했는데요. 그러면은 주로 요것들을 어디서 사용하느냐?
한 예로 들어보면은 저희가 몇 년 전에 그 납품한 그 박사님이 계신데 해상 위에다가 태양광 패널을 설치해 놓고 이 패널이 받는 스트레스를 측정을 하시고 싶으셨어요. 그러면 태양광 패널에서 나오는 전압도 측정하셔야 되고 strain gauge를 붙여서 이게 얼마나 휘어졌는지도 봐야 되고 진동 센서도 붙여서 바닷물에 출렁거리는 진동값도 봐야 되고 요게 뭐 비가 왔을 때 어떻게 됐을 때 모든 환경에 대한 것들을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요 모델을 선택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진동도 측정하시고 strain gauge도 측정하시고 온도도 측정하시고 전압도 측정하시고 각종 센서에서 나오는 압력값, 물리량들은 이 브이 모듈이 다 전부 스케일링을 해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라프텍의 가장 하이엔드 제품인 요 GL 칠천 모델이 가장 적합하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다음 챕터로 넘어가면은 이 GL 칠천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 한번 드릴 텐데요. 이제 화면을 한번 조작해보면서 한 번씩 만져볼까요?